자, 이 번. 여기는 연극놀이를 통한 아이들의 사고력 향상 또는 뭐 창의력 향상이라 해도 돼. 이렇게 해서 맞습니다. 자, 해볼게. 자, dramatic play. 자, 연극은 provides a risk-free stage. 제공한다. 위험이 없는 무대를. 어떤 무대야? Where children can explore and experiment. 아이들이 탐구하고 실험할 수 있는 with ideas. 아이디어로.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실험할 수 있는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한다. 그리고 test and evaluate. 여기까지가 이게 동사 일, 동사 이, 동사 삼이야. 다 외워야 돼. 자, 그리고 테스트하고 평가한다. 아니, 아니구나. Sorry. 여기구나. 여기랑 연결되는 거야. 테스트하고 어, 그들의 기술을 평가할 무대를, 평가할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한다. 그리고 add to and change the environment. 환경에 더하고 환경을 변화시킬 수 있는 위험이 없는 무대를 제공한다. In their own ways. 자기의 방식대로 라는 뜻이야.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무대 수정한 게 아이들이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실험할 수 있는 무대, 그리고 그들의 기술을 실험하고 평가할 수 있는 무대, 그리고 환경에 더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무대를 제공한다. In role play, 역할놀이에서 children act, 아이들은 행동한다. As if, 마치 뭐뭐처럼이지. They are someone else, 그들이 다른 사람인 것처럼. Imagining and weighing, 상상하고 가늠하면서 possibilities, 가능성을. 자, 이게 컴마 뒤 ing, ing 분사구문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 당연히 기억해야 되겠지. 자, 그 다음 this helps them. 자, 이것은 도와준다. 그들이 분석하도록, 그 상황을 분석하도록 from different perspectives. 다른 관점으로부터. 자, 이거 문장의 위치, 그 다음에 여기 빈칸 아주 좋습니다. Pretending to be someone else. 자, 주어야. 뭐뭐인 채 하다가 pretend to고 동명사 주어야. 아, 다른 사람인처럼 하는 것이 뭐로? With all gestures, 모든 제스처와 행동과 언어로. 어떤 언어? That involves, 자, 관련된 언어로. 그 밖에 누구인가처럼 행동하는 것은, 자, 뭐, 자, 그 밖에 누구인 것처럼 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뭘 준다? 어떤 연습의 기회를 준다. 아이들에게 연습을 준다. 뭐 할? Thinking divergently. 그지? 어, 발산적으로 생각할 연습을 준다.
왜냐하면 as they consider, 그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different things, 여러 가지 것들을, 그치? 다양한 것들을, 다른 것들을 이렇게 해도 돼. They can pretend to do. 그들이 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그지? 다른 것들을 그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발산적으로 생각할 그런 연습 기회를 준다. 자, 여기 pretend가 주어고 여기 동사입니다. 단수니까 동명사 단수지? S 붙어야 돼. 여기는 분사구문 ing 하면서 그다음 여기는 얘를 수식하는 말이다. language 단수니까 s가 붙는 거야. 자, 외워두고. After they have decided. 자, 그들이 결정한 후에 what and how to play. 자, 무엇을 플레이하고 어떻게 플레이할지를 their attention, 그들의 관심은 이동한다. 그럼 to가 올 거 아니냐? Staging the play they, they have planned. 그들이 계획했던 그 연극을 무대로 올리는 거로 관심이 바뀐다. 그지? 연극을 무대로 올리는 것으로 할 때 이게 전치사야. ing를 꼭 기억해야 돼. 이거 이걸 변화 이동이란 뜻이야. 자, 다음 their thinking. 그들의 사고는 becomes more convergent. 더 뭐하게 된다? 더 수렴적으로 된다. 자, 얘도 문장의 위치. Creativity and uh, innovation. 창의성과 혁신은 rely heavily on. 대단히 어디 어디에 의존한다지? 어디에? Divergent thinking. 발산적 사고에. 그러나 to accomplish goals. 자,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convergent thinking. 수렴적 사고가 is also necessary. 또한 필요하다. It's no wonder that 원래 가주어 진주어인데 뭐뭇은 당연하다 라고 해석해. 자, 연구가 보여주는 것은 당연하다. 뭐라는 것을? Young children, 어린아이들이 주어야 who spend a good deal of time, 많은 시간을 보낸, 뭐 하는데? 역할놀이 하는데, 다시 한번 많은 시간을 역할놀이 하는데 시간을 보낸 어린아이들이 have high scores, 더 높은 점수를 받는다는 건, 걸 보여주는 건 어디에서? Measures of creativity, 창의성의 측정에서, 창의성의 측정에서 더 높은 점수를 보여준다 라는 걸 연구가 보여주는 건 당연하다. 자, 여기도 이 아이를 수식하는데 children의 복수니까 여기가 s가 붙으면 틀리지. 선행사가 복수니까. 그 다음 role playing ing 기억하고, 자, 이 문장의 주어가, 여기에 주어가 누구야? 얘잖아. children. have 단수형 틀리게 낼 땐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자, 빈칸, 주제, 뭐 문법, 문장 삽입 선생님이 다 알려줬으니까 꼭 기억하시고. 자, 여기까지입니다.